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핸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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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들.
<laughs> 자, 이렇게 있는 게 좋은갑다. 아, 아빠 좋아.
이거
아, 매달리기 좋아.
안 아픈 거 아니야? 안 아픈 거지, 너.
아, 좋아. 아, 재밌어.
아이고, <laughs> 선풍기 때리고 있어.
아. <laughs>
뭐 일어서라는 건가? 뭐지?
일어서라는 거지.
이런 식으로?
일어나. 윤호 잡아야지. 우와, 잘하네. 윤호 잘하네. 응. 네, 재밌나 보다, 이거. <laughs> 아, 잘하네. <laughs> 아, 따그닥, 따그닥.
따그락, 따그락.
아. <laughs>
일어나라는 거야? 어? 잘 탔어?
힘든갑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아이고, 손에 엄청 많이 났네, 또.
그게 큰일이죠.
팔에 엄청 많이 퍼지는데.
사장님,
일어설까? <laughs> 자기 일어설 때 빵긋빵긋 웃는다.
잘 매달려야지.
아, 재밌어.
잘 매달린다, 진짜.
응, 많이 늘었지. 다리 힘이 많이 늘었어, 확실히.